음료를 받아주세요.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 예, 일을 하면서 유튜브를 찍는 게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찍고 싶은데 진짜 카메라를 켤 수가 없어가지고 많이 아쉽습니다. 여기는 인천 중에서도 이제 동인천 쪽에 있는 맛집을 찾아와서 거래처 고객이랑 먹는 와중에 이렇게 또 제가 촬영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다 보니까 뭐 사진으로만이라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왜 갖고 와서.
형님 잘 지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살 좀 빠진 것 같다.
아, 좀 빠졌습니다.
그지? 뭔 일 있었냐?
감사합니다.
제가 유튜브 지망생이거든요.
이거 누나 나와요 이거.
네,
누나 데뷔한다고 나오면 이런 거 공개되면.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니 형님 역시 블로거라.
갖고 왔냐, 아재?
<laughs> 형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광고비 안 받는 걸로.
아, 여기 맛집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 안 나가는 건데 뭐 촬영 찍으니까.
아, 역시.
형 저도 이제 카메라 이만 갖고 와요. 누나 얼굴 나오면 안 된다.
네, 네.
캐스팅 당한다 진짜. SM 간다 형. 아 누나.
안 보여. 벽 보여, 벽.
<laughs>
사랑이란.
자 유리야.
한잔 전립선 써야 될 나이니까 감안해야 된다.
오. 연류에서 무 나오는.
너보다 2살 많아 개새끼야. <laughs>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니요 뿜빠이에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우 찌어링.
다 여자네요.
요리.
아, <laughs> 형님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원욱이 동생.
그러는데 뭐.
아니 전화 한 번 도토리 한 번 와가지고.
여러분, 이곳은 혼술이라는 평촌역에 있는
유튜버.
사장님 보여주세요. 얼굴 보여주세요.
사장님이 정말 미남이십니다.
사장님 이거 올려도 되죠?
사장님이 훈남이십니다. 여기가 헌팅 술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제 한 마리를 잡아.
널 사랑한다.
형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취남 김원욱입니다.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오늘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어찌저찌 테니스를 치러 오긴 했는데 너무 춥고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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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야, 야, 화려한데?
사람 조심해. 이게 확 꺾고 싶을 때는 이거를 그 엑셀을 풀고서 돌리면 확 꺾여. <laughs> 야야야, 돌아와. 잠깐만, 뭐 잠깐만.
바퀴 빠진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바퀴 빠졌네?
그치?
어. 뭐 주신 거? 어?
이거 주웠어.
맞네.
바퀴 어디?
아, 훨씬 낫지. 이것보다 훨씬 낫잖아. 먹을 건데. 먼저 먹어.
아? 네, 지금 친구 결혼식을 가는 길이고요. 오늘은 12월 19일 일요일입니다. 금요일부터 어제까지 계속 술만 달리다 보니까 지금 컨디션이 정말 좋진 않은데, 아무래도 이제 연말이다 보니 이런저런 약속들이 많아져서 운동도 제대로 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한 6kg, 7kg 정도를 감량을 했는데, 이런 주말 술자리가 또 있으면 제가 또 고무줄 살이다 보니까 2kg씩 쑥쑥 또 찌거든요. 그래서 이게 유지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구나 새삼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워낙 찍을 만한 콘텐츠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뭐 남들 노는 거 보는 게 재밌을 순 없겠지만 이런 영상으로 좀 기록을 하고 훗날 좀 추억을 하고자 찍는 거다 보니 조금 조금씩은 나아지고 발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이 저의 첫 직장이었던 대웅제약입니다. 아, 다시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더 짜증나네요. 왜 결혼식장을 열로 잡아가지고 씨. 빨리 빨리 오려고 하는데 아씨 맨날 차 막혀서 지각이네. 아씨 인사도 못하고 씨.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야? 고프로. 오, <laughs> 유튜버잖아. 해키니드요, 해키니드. 친구의 결혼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 뭐 좋았습니다. 아름다우신 분들도 많고 신부도 정말 아름답고 노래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네.
영혼이 아예 없네요.
즐거웠습니다.
<laughs> 여러분 꼭 구독해 주시고.
우리 촬영되는 거야?
아, 그쵸. 다 나와요.